요즘 뉴스에서 한 연예인이 치매로 요양원에 계신 어머니를 두고 자녀를 위해 해외로 떠난다는 이야기가 나왔더라고요. 그 기사를 읽으면서 괜히 제 엄마와 제 친구의 이야기가 자꾸 떠올랐어요. 그런데요, 우리는 왜 누군가 요양원에 부모님을 모셨다고 하면 버렸다고 말할까요? 그 결정 뒤에 얼마나 많은 눈물과 한숨이 있었는지, 그 속마음을 우리는 정말 다 알 수 있을까요? 제 친구가 있습니다. 세상에 이런 사람도 있구나 싶은 정말 따뜻하고 온화한 사람이에요. 한 번은 친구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어른이 뭐라고 생각하니? 친구는 이렇게 말했어요. 어른은 참을 줄 아는 사람. 그 한마디에 친구의 삶이 다 담겨 있었죠. 친구는 시어머니를 모시며 살고 있었는데 그러는 사이 친정어머니께 치매가 찾아왔어요. 대문 앞에서 집을 못 찾고 서 있는 어머니를 보고 더는 혼자 계시게 할 수 없어 요양원에 모셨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새벽부터 걸려온 전화. 딸아, 너 왜 나를 여기 버렸니? 어서 데리러 와. 그 전화를 끊을 수 없었던 친구는 친정어머니를 자기 집에 모셨습니다. 하지만 그 집에는 이미 시어머니가 계셨어요. 거실에 나란히 앉은 두 어머니의 표정은 서로 낯설고 어색하고 어딘가 슬퍼 보였어요. 방도 부족해서 친구 부부는 거실 바닥에서 잠을 청하며 두 어머니의 하루하루를 챙겼습니다. 그리고 사흘 후 친정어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는 내가 있을 곳이 아니야. 스스로 요양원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시어머니도 치매가 깊어졌고 이제는 몸을 가누지 못하게 되셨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아들조차 곁에 오는 걸 거부하고 오직 며느리인 친구만 곁에 두려고 하셨어요. 그런 시어머니를 외면할 수 없었던 친구는 누구보다 조용히 그리고 무겁게 그 힘든 일을 감당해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대소변을 받아내며 손수 씻기고 갈아입히고 말없이 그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누군가는 그럴지도 몰라요. 그래도 집에서 모셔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래야 부모님이 좋아하실 거라고. 하지만 그 돌봄은 온몸으로 견뎌내는 시간이고 숨겨진 눈물과 고통의 연속이었어요. 그렇게 몇 달을 버티던 친구는 결국 자신의 몸이 무너져 병원으로 실려갔고 그제야 시어머니도 요양병원에 모시게 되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도 친구는 완전히 건강을 회복하지 못했습니다. 집을 떠나시는 부모님을 생각하면 가슴이 저려옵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일을 해야 하고, 누군가는 몸이 먼저 아파 쓰러지고, 누군가는 자식의 미래를 위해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요양원을 선택하는 겁니다. 요양원에는 어르신들을 돌보는 일을 배우고 훈련받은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뉴스에서 안타까운 일들도 봤습니다. 그렇지만 모든 요양원이 그렇지는 않아요. 그리고 그 선택 앞에서 누구도 쉽게 말할 수 없습니다. 왜 요양원에 모시냐고 말하는 사람들. 정말 아픈 부모님의 방 하나라도 치워본 적 있을까요? 내 집 하나 치우기도 쉽지 않은데 또 다른 집을 사람이 살 만큼 정리하고 준비하려면 그 수고와 고단함을 정말 알기나 할까요? 차마 요양원에 보낼 수 없어서 집에서 모시는 분들은 누구보다 귀한 분들이에요. 직접 모실 수 없어서 요양원에 모시는 분들 또한 사정이 있기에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려는 귀한 분들이죠. 그리고 요양원에 모실 형편조차 안 돼요. 집에서 온몸으로 버텨내며 돌보는 분들. 그 고충은 누가 감히 안다고 할 수 있을까요? 한 사람을 돌본다는 건 그저 도와주는 게 아니라 자신의 하루하루를 다 내어주는 일이에요. 그러니 그 연예인도 그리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누구나 자신만의 이유가 있고 그 선택은 결코 가볍지 않은 거예요. 자식을 위해 간다는데 어머니도 잘했다 하실 겁니다. 전화하세요. 화상통화도 하세요. 요양원에 자주 안부 전화를 하고 마음을 다해 챙기세요. 그 마음이면 충분합니다. 요양원이든 집이든 어디에서 모시든 부모님을 향한 사랑은 같다고 저는 믿어요. 당신의 그 선택 잘하고 계신 겁니다.